임대 수익은 지금 500 나오고 있고.
꼼장어 집에 4,000에 이것도 2,000에 6,000, 그냥 한 달에 지금 7,000을 순수익을 벌고 계시네요.
근데 그게 돈이 숫자야. 통장에만 쌓이지 내가 안 만져봤잖아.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접근을 해야 돼요.
짠! 투잡스! <laughs> 오늘도 경매를 하면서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을 찾아왔거든요. 지금 이쪽에 계시다고 하니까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laughs> 먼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저는 수산업 유통을 하고 있고요. 경매도 겸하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병철입니다.
와, 지금 크리스마스 영화 보고 계시는데 하시는 일이 이렇게 많은데 영화 보고 계세요?
예. 제 하루 스케줄이 영화를 하루 평균 2편은 보고 유튜브 한 2시간 정도 시청하고 경매 사이트 2시간 정도 보고 그렇게 한 6시간 본다면 운동을 하루에 한 2시간.
<gasps> 네. 네. 일은 언제 하세요?
오전에 두세 시간이면 하루 일이 다 끝나요.
네.
그 나머지 일은 제가 여기 앉아 있어야지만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거래처 발주 넣는 거나 그 거래처 뭐 이제 이해도 높이는 거 겸사겸사 영화까지 같이 보게 되는 거예요.
와, 이건 다 뭐예요?
거래처가 총 500군데가 좀 넘었었는데,
네. 500개가 넘었어요, 거래처가?
예.
그럼 여기는 어떤 어떤 것들을 납품하세요?
제가 소스 공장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직접 만들어서 꼼장어 소스, 멸치, 엑기스, 체인 본사들, 명태조림 뭐 여러 가지 다 해요.
아, 네. 그러니까요. 지금 메뉴가 <laughs> 하나가 아니라 되게 다양하네요.
예. 이제
그러면 그걸 다 공장에서 만들어서 다 납품을 하고 요리도 처음에 하셨겠어요?
다 만들어서 납품해요. 요리는 제가 전공을 하거나 따로 배운 건 아닌데 어릴 때부터 뭘 먹으면은 한 3번 정도 연습하거나 그러면 거의 90% 가까운 맛이 나와요.
아, 절대 미각과 손을 이렇게 다 갖고 계신 거예요?
근데 재료가 뭐뭐 들어가는지 대략 알으니까 이제 그렇죠.
맛만 봐도. 그럼 도대체 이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뭐뭐뭐뭐 하신 거예요?
제일 처음에 꼼장어, 감자탕, 김치찌개, 명태조림, 막창, 삼겹살집. 근데 이거를 제가 다 직영점으로 먼저 해보고 난 다음에 가맹 원하는 분들한테 내줬어요.
와. 네. 원조 백종원 선생님이 여기 계셨네요.
예.
<laughs> 이제 어디 가세요?
네, 여기 우리 와이프하고 장모님이 운영하시는 꼼장어집
여기서 꼼장어집이 가까워요?
700m 떨어져 있어요.
아, <laughs> 완전 가깝네요.
예, 예. 상권 볼 때 제가 보는 방법이 통계청 사이트에 들어가갖고 인구 밀도 높은 지역을 상권 조사를 제일 먼저 시작했거든요.
아, 네.
그게 성남, 부천, 안양. 직장 생활하면서 외근 나갔다 온다 그러고 계속 상권 조사를 다닌 거예요.
아, 저기예요?
예, 저기 맞아요.
오, 눈에 확 띄네요.
예, 땅이 이제 여기서부터 세차장부터 꼼장어집, 저기 SK이동통신 요 세 개 다 경매로 받은 거예요.
아, 아니 위치가 정말 좋네요.
예, 여기 보면 그렇죠.
큰 대로변하고 바로 있고.
예. 면이 다 도로를 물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도로 점용비를 내고 있어 갖고 딱지를 안 끊어요.
아,
요 라인은.
여기까지 이제.
아, 이것까지 다.
예.
그럼 여기는 임대를 얼마 받고 계세요?
여기는 330,
330, 저기는요?
저 270.
총 다 해서 600 받으시는 거예요? 계속 자산 가치는 늘어나고 있는 거네요.
근데 땅값이 좀 속도가 빨라요. 도로변은. 부천의 제일 중앙로거든요, 이게요.
그러니까요. 네. 처음 샀을 때보다 많이 올랐겠는데요?
많이 올랐어요. 한 80% 정도 올랐어요.
<gasps> 경매 낙찰 받을 땐 얼마셨어요?
낙찰 받을 때 약 1200인데 지금 약 2000 정도 가요.
<gasps> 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말이죠. <laughs> 장사를 해도.
예. <laughs>
사람이 많아요.
예. 우리 장모님.
이런 판매 처음이에요.
<laughs>
<laughs> 처음에 경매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처음 경매할 때는 제가 지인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이분이 못 갚으니까 그 임야를 대신 가져가라 그러더라고요.
아, 돈 대신?
돈 대신.
네.
근데 가져오니까 그 길이 없는 거예요.
맹지예요?
맹지. 그 앞에 땅 분한테 도로 정도만 팔아라. 이거는 절대 안 판다. 횡성 새마을금고 가서 연체 내력 알아보니까 한두 번은 꼭 연체가 되는 거예요. 그거 요거 조만간에 나오겠네? 그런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3년 기다리니까 경매 나오는 거예요.
아. <laughs> 기다리니까 진짜 경매 나왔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바로 1차에 들어갔죠. 많이도 안 쓰고 딱 그 가격만 썼어요. 예상대로 딱 그때 제 낙찰돼 가지고 맹도 탈출하고 돌아왔고, 그리고 지금까지 아직 4,000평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맹지 탈출하고 도로도 없고.
아.
와. 와, 꼼장어 나왔어요. 꼼장어.
예.
맛있겠다. 우와. 우와. 그러면 그 맹지 탈출한 그 땅을 받고 경매 인생 시작하신 거네요.
그렇죠.
본격적으로 경매를 해야겠다 생각하신 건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이 꼼장어 부지를 받으면서 기존에 임대료 내던 것도 500 안 내고, 또 매장 두 개 양 옆에 있는 세차장하고 이동통신 그 월세가 또 500 돈이 들어오니까 나가는 돈은 없고 들어온 돈은 있고.
이 꼼장어집도 그러면 나왔을 때 기다렸다가 딱 바로 낙찰 받으신 거예요?
아니요, 여기는 다른 사람이 낙찰 받았어요. 145억에
145억에?
영자 하나 더 붙여갖고, 예,
14억인데 145억에 받은 거예요? 이런 실수 하시는 분이 꼭 있다니까요.
신기하게 있대요. 그리고 다시 나왔을 때 받았어요.
사장님이 될 운명이었네요.
운이 참 좋았죠.
그분 어떻게 1억 4천 날리셔가지고. 누군지 아세요?
여러 번 찾아왔었는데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사장님을 찾아왔어요?
낙찰받고 나서 어떻게 취할 수 있는 방법 좀 없냐고. 예.
아, 정말 그 사장님도 여기를 갖고 싶으셨구나.
이거 갖고 싶어 하는 사람들 정말 많았어요. 이 동네 주변으로 특히.
워낙 목도 좋고 장사도 잘 되는 곳이고 하니까 또 얼마나 임대료를 잘 내셨겠어요.
예. <clears throat> 그렇죠. 단 한 번도 밀린 거 없이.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욕심나던 땅이었겠어요.
이게 다 익었어요.
네.
깻잎 하나 들어주세요.
아, 네.
깻잎 하나 뒤집어서.
뒤집어서.
예.
아, 이렇게 먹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거예요?
예.
와!
예, 올리고요. 잠깐만요.
이건 뭐예요?
참나물.
아, 참나물.
마늘 좋아하세요?
좋아해요. 이렇게 먹으면 돼요?
요렇게 해서 싸서. 예.
먹어볼게요.
예.
짜잔. <laughs> 너무 맛있어. 적당히 맵고 참나물 향하고 섞여가지고 진짜 맛있네요.
예.
1억 나올 만하네. 하자, 우리 짠할까요? <laughs> 와. <laughs> 물인데 이렇게 웃겨요.
예.
<laughs> 지금 꼼장어도 너무 잘 되는데 경매도 같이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라 하면 어떤 걸 선택하실 거예요?
7대 3으로 7이 경매 쪽이 아닐까 싶어요.
아니, 요리도 잘하시고 열었다 하면 대박인데 근데도 경매?
이제 이것도 23년 동안 벌 만큼 벌었는데 계속 가져가면 육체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본 수익으로 넘어가야 될 단계에 좀 지난 거예요. 그게 아마 맞다고 봐요.
아무래도 노동 수익은 몸이 힘든 거니까 사장님의 경매를 만나시고 가장 많이 바뀐 점은 뭐예요?
몸이 힘드니까. 그렇죠. 우선 여유? 우선 정신적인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이 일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죠. 더 해야 된다.
왜 로또 된 사람들이 직장 취미로 당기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laughs> 이런 것들은 다 취미로 마음 여유롭게 퍼주듯이 하시고 돈은 어차피 다른 데서 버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이렇게 많이 줘도 기분 좋고 고생한 만큼 결과물이 있으니까 그나마 1,000원이라고 봐야죠.
이렇게 노력하시는데 어떻게 결과가 안 좋을 수 있겠어요?
아우, 고맙습니다.
<laughs> 짜잔! 포장까지 했지요. <laughs> 집에 가서 또 먹으려고요. 아니, 이게 참나물이 있어가지고 엄청 잘 어울려요.
예. 깻잎도 같이 쌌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저 깻잎순이에요.
<laughs>
<laughs>